축구에서는 이따금씩 매우 특이한 성격의 선수들이 등장해 경기에 재미를 더해줍니다. 상대방을 깨물고 공을 손으로 막는 수아레즈는 물론 악동이라는 별명을 보유한 여러 선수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들보다 한 차원 더 높은 별명으로 미친 자를 뜻하는 광인, 엘 로코라는 별명을 보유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축구 팬들에게는 공을 뒷발로 막는 스콜피온 킥의 주인공으로 유명한 레네 이기타의 커리어를 돌아보겠습니다. 호세 레네 이기타는 1966년 콜롬비아의 메데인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환경에서 어머니가 사망하자 할머니의 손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부터 돈을 벌기 위해 신문을 돌리고 잡다한 일들을 해야 했는데요. 틈틈이 좋아하던 축구를 하던 이기타는 지역 내 클럽인 미오나리오스 FC에 입단할 수 있었고 처음엔 골키퍼가 아닌 스트라이커로 활약을 시작합니다. 심지어 소년팀 최다 득점자였는데 주전 골키퍼가 부상을 당했을 때 대신 골키퍼를 보았다가 좋은 활약으로 승리를 이끌었고 결국 골키퍼로 완전히 포지션을 변경하게 되었죠. 공격수면 공격수, 골키퍼면 골키퍼로 어디서든 좋은 모습을 보인 덕분에 엄청난 자신감과 함께 후에 광인으로 불리게 되는 골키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1985년에 19살의 나이로 성인팀에 데뷔를 했고 좋은 모습을 보인 덕분에 단 1년 만에 더 빅클럽인 아틀레티코 나시오날에 입단할 수 있었는데요. 상위권 팀에서도 주전 활약을 이어가 콜롬비아 국가대표에도 소집되었고 1987년에 코파 아메리카를 통해 데뷔, 곧바로 주전으로 거듭납니다. 이기타가 합류한 후 콜롬비아 대표팀의 실점이 확연히 줄었고 준결승에서 칠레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3, 4위전에서 디에고 마라도나와 클라우디오 카니자가 이끄는 아르헨티나를 꺾고 3위를 차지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죠. 주전 활약을 이어가던 이기타가 본격적으로 세계 무대에 이름을 알린 것은 1989년이었는데요. 코파 아메리카에서 조별 예선을 통과하지는 못했지만 둥가와 베베투, 마지뉴 등이 활약한 브라질을 상대로 무실점 무승부를 이끌기도 했으며 무엇보다 남미의 챔피언스 리그라 불리우는 코파 리베르타도레스에서는 결승전에 진출했는데 파라과이의 올림피아를 상대로 돌입한 승부차기에서 이기타는 무려 5개의 킥을 막아내며 팀을 우승까지 멱살 잡고 캐리합니다. 이어서 대회 우승팀 자격으로 클럽 월드컵의 전신인 인터컨티넨탈컵에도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상대는 유러피안컵 우승팀 AC 밀란이었습니다. 당시 밀란은 명장 아리고 사키가 이끄는 전설적인 팀으로 파올로 말디니, 프랑코 바레시, 알렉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로베르토 도나도니, 카를로 안첼로티 등 이탈리아 국가대표급 멤버들의 루드 굴리트가 부상으로 빠지긴 했지만 오렌지 삼총사 중 프랑크 레이카르트와 마르코 반바스텐이 출전했습니다. 경기는 예상대로 밀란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기타는 특유의 골문을 비우고 나오는 플레이를 선보이면서도 전후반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아 경기를 연장전으로 이끕니다. 곧 연장전도 다 끝나가 승부차기를 생각하고 있던 연장 후반 14분에 나시오날은 위험지역에서 반바스텐에게 파울을 범하고 말았는데요. 이 프리킥을 알베리고 에바니가 성공하면서 이기타의 나시오날은 아쉬운 준우승에 머물러야 했죠.
그래도 이기타라는 든든한 골키퍼가 뒤를 받친 콜롬비아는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출전권을 따내면서 62년 칠레 월드컵 이후 약 30년 만에 월드컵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조별 경기 2차전에서는 루디 펠러와 위르겐 클린스만이라는 공격 라인에 후방엔 로타어 마테우스가 받치는 강력한 독일을 만났지만 이기타의 선방쇼 덕분에 후반 종료 직전까지 0대0의 균형이 이어졌는데요. 후반 43분에 피에르 리트바르스키의 득점으로 위기에 빠집니다. 패색이 짙어졌지만 콜롬비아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추가 시간이 진행 중이던 후반 48분에 폭탄머리 카를로스 발데라마의 패스를 받은 프레디 링콘이 극적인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1승 1무 1패를 기록한 콜롬비아는 16강에 진출할 수 있었고 카메룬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당시 카메룬은 사무엘 에투 이전 역대 최고의 공격수인 로저 밀라가 이끌고 있었지만 이기타는 이 경기 역시 전후반 90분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았고 경기는 0대0 무승부로 연장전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밀라는 연장전에서 콜롬비아의 골문을 먼저 여는 데 성공하는데 당황한 이기타는 빠른 공격을 위해 앞으로 나와 공을 받다가 또 밀라에게 공을 뺏기고 말았고 추가골을 내줘 자멸하고 말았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발데라마의 패스를 받은 베르나르도 레딘이 추격골을 터뜨렸지만 경기를 따라가기엔 시간이 부족했죠. 늘 아슬아슬한 플레이를 펼치던 이기타지만 생각보다 많은 실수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월드컵에서의 결정적인 실수는 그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계속 주가를 높이던 이기타는 1991년에 처음 유럽으로 향했고 스페인의 레알 바야돌리드에 입단합니다. 시즌 초반에 많은 기대를 받으며 선발로 나왔고 많은 실점을 하지는 않았지만 빈약한 공격진이 골을 넣지 못해 4연패의 수렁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결국 베른트 슈스터가 두 골을 넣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1대5로 완패한 후 기존의 골키퍼였던 마우로 라브니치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이후 겨우 스페인 진출 1년 만에 다시 친정팀인 아틀레티코 나시오날에 돌아오게 되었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기타는 1993년에 마약 조직의 분쟁에 휘말려 7개월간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는데요. 간단히 설명하면 당시 콜롬비아의 거대 마약 조직인 메데인 카르텔이 있었는데 이곳에서 마약 왕으로 유명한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평소 국가대표 골키퍼인 이기타와 친분이 있었습니다. 에스코바르는 다른 조직에 몸담고 있던 카를로스 몰리나의 딸을 납치해버렸고 몸값을 조달하는 역할을 이기타에게 맡기게 되었는데요. 본인은 그저 사람을 구하기 위한 역할을 했을 뿐이라고 항변했지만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마약 조직의 납치 활동에 연관된 혐의로 감옥에 가게 된 이기타는 잠시 선수 생활도 끊기고 1994년 미국 월드컵에도 참가하지 못하게 됩니다. 든든한 골키퍼가 없는 콜롬비아는 월드컵에서 게오르게 하지가 이끄는 루마니아에게 참패했고 개최국인 미국에게도 패배하면서 일찍 고국으로 돌아가야 했죠. 여담이지만 유명한 이야기로 이 미국과의 경기에서 자책골을 넣은 안드레스 에스코바르는 고국으로 돌아간 후 괴한에게 총을 맞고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1995년에야 국가대표에 복귀한 이기타는 공백기에도 녹슬지 않은 실력을 선보였고 95 코파 아메리카에서 8강 파라과이를 상대로 승부차기 승리를 거둔 후 다시 한번 대회 3위를 이끌었는데요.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4강에서는 아르헨티나의 강호 리버플라테를 상대로 환상적인 프리킥 선제골로 1차전 승리를 이끕니다. 2차전에서는 경기를 따라잡힌 후 돌입한 승부차기에서 깔끔하게 첫 골을 성공시킨 후 마티아스 알메이다의 킥을 막아내며 혼자 골 넣고 골 막는 원맨쇼로 팀을 결승에 진출시켰죠. 대회 후 영국의 웸블리에서 가진 잉글랜드와의 친선 경기에서 축구 역사에 두고두고 회자될 장면을 남깁니다. 리버풀의 미드필더 제이미 레드납이 패스를 하려던 볼이 골문을 향했는데 이기타가 순간적으로 뒷발차기, 일명 스콜피온 킥으로 막아내면서 축구사의 전무후무한 장면을 탄생시켰습니다. 당연히 미디어와 팬들은 이 장면에 환호했고 영국의 방송국 채널4는 이 장면을 스포츠 역사상 가장 멋진 순간 100선에 포함시켰죠. 이때 이기타의 인기는 절정을 찍었지만 반대로 커리어는 급속도로 내리막길을 타게 되었는데요. 약물 중독이 문제가 돼 소속팀에서 경기를 제대로 뛸 수 없게 되었고 국가대표팀에서도 자리를 잃고 맙니다. 자신을 부당하게 구금했다며 국가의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불법적인 리볼버 권총을 소지한 혐의로 체포되는 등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기도 했죠. 1997년에 다시 경기를 뛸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 멕시코 리그의 클럽 데포르티보 베라크루즈에 입단을 했는데요. 두 골을 넣는 등 좋은 활약을 보여 98 프랑스 월드컵을 앞둔 예선전에 국가대표팀에 재소집되었지만 실력이 예전 같지 않아 출전하지 못하고 짐을 싸야 했습니다. 이후 자국 리그로 돌아와 인디펜디엔테 메델린에 입단했고 20경기 11골을 넣는 골키퍼답지 않은 스탯을 선보였으며 여러 콜롬비아 팀들을 오가면서 많은 선방과 골들을 기록하는데 2004년에 에콰도르의 아우카스에서 뛰던 중 약물 검사에서 코카인 양성 반응을 보여 출장이 정지된 후 반강제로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축구에 대한 열정을 이어가 2007년에 40살의 나이로 베네수엘라의 구아로스 FC와 계약하며 축구계에 복귀했고 이후로 약 2년 반을 더 뛰었는데요. 계속 출장을 하면서 자신의 골 기록도 늘린 2010년 1월에 42살의 나이로 완전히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미친 자라는 별명답게 스토리도 많고 특이한 모습을 많이 남긴 이기타. 프로 통산 41골을 기록해 골키퍼 중에 다섯 번째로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안 좋은 사건도 많았지만 이런 선수들이 오늘날의 빌드업 축구에 어느 정도 기여했다는 것에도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나잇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 많은 선수들의 레전설 얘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